특고압 케이블 관로 노출 의심 신고 민원이 있어서 저희 책임 분계점에서 전기실까지 오는 지중 케이블이 노출되어 있는지 긴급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결론은 잠시 후에 보겠습니다.
자, 우리 특고압 선로 쪽인데 이게 통신인지 특고압인지 한번 봅시다. 파란 맨홀 옆에 뭐 파형 전선관이 간 게 있나? 응?
정체불명의 배관이 저희 책임 분계점에서부터 쭉 해서 들어오는 여기에 이 지점에서 지금 배관이 노출되어 있다고 해서 저희 22,900 전력 케이블인가 알아봐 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 저희 케이블은 어떻게 지금 들어오고 있냐 하면 ELP 125파이 관에서 CNCO W60 square 1C 세 가닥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맨홀 구간은 여기가 차량 통행이 없는 구간이에요. 차량 통행이 없는 구간이니까 어떻게 되냐면 여기 보니까 지중전선로 매설 방법 해가지고 땅속에 전선을 매립해서 연결하는 이런 통로는 통칭해서 지중전선로 매설 방법에서 관로식, 암거식, 직접 매설식, 전력공학 시험에도 한 3점짜리 나올 거예요. 그러면 지금 관로식으로 돼 있다 이거죠. 관로식. 직접 매설식에 의한 케이블 매설 깊이, 뭐 직접이든 아니면 관로든 마찬가지입니다. 차량 중량물 압력을 받을 우려가 없는 장소에서는 1m 이상을 매설해라. 기타 장소는 0.96m 이상 매설하라 했는데, 저희는 아까 그 맨홀에서 한번 재보니까 맨홀을 열어서 깊이를 한번 측정해 봤습니다. 결과는
그 파형 전선관이 있는데 이 옆으로 붙여.
어느 거? 여기 손으로 잡았어 여기.
어?
여기 아, 일단 표시 밖에서 표시.
아, 손 잡다고 뭐 됐어 그 정도 잡고 가.
잡고 가야 되는 거야.
93?
3.
아, 93cm 파고 들어간 게 오케이. 그 차량 통행료 없는 곳이니까
뭐 거의 1m 가까이 한 것 같아요. 그래 0.6m 이상은 충분히 되니까. 인접 맨홀을 열어가지고 일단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열어봅니다.
조심히 열어봐. 여기 배관이 노출되어 있는데 우리 배관인가? 물 안 빠지도록 여기 물에. 아, 이거 물이 가득 찼어. 이거 배관에 물이 차도 이 특고압이 그래 이게.
겁나다 이거 만져. 조심해야 돼.
여기서 볼 수가 없다. 저 위로 가자. 야, 이거 특고압 맨홀에 물이 가득 찼다. 야, 이거 용천수가 산에서
뭘 무서워.
아유, 물이 용천수가 나오잖아, 여기.
그 더러운 아닐까?
이거 뭐 더러워, 이게.
그럼 왜 또 이게 나오나?
이 산에서 내려오는 거잖아.
이걸 그 맛이?
응? 이게 노출됐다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그냥 우리 특고압인지 이걸 확인을 해야 돼. 근데 특고압은 이거 맨홀에 들어가거든. 이거 이대로 직선으로 파란선 거잖아. 자, 어?
물배관이 아니고 전기배관이에요?
모르지. 검전기를 가져와 보면 뭐 모를까. 검전기 가져도 이거 나타나지도 않아, 이거. 잠깐만. 자, 검전기 켜봐. 켜서 대봐라 한번.
켜진 거 아니에요?
어.
같이 눌러야 되는가? 신호는 없는데.
어?
신호는 없어요.
신호 없지?
네.
어. 그냥 관이야? 그냥 일반 관이야?
이거 그냥 PVC인데요.
아, PVC야?
네.
어, 그러면 아니다. 이거 열어봐. 자, 이게 지금 우리 라인 나온 거거든. 한번 찍어봐라. 야, 검전기로. 응?
이거 뭐, 선생님 뭐 따로 키는 거 없지?
어. 근데 아까 P관이 꼭 이 세 가닥 같은 느낌도 들지 않냐?
그니까 예.
어?
그런 것도 같고.
이거 E4라고.
날짜 보니까 2018년 10월.
어?
2018년 10월 저거 보면 될까니?
이거일 수도 있겠다.
어?
이거일 수도 있겠어요.
근데 전선관 안에 안 들어가 있었단 말이야. 이거거든, 들어온 게.
야, 이거일 수도 있겠는데, 아까 노출된 거. 이렇게 가볍나 보네.
이 지금 단말천이 들어온 인입이 위에서는 삑삑거리잖아. 어? 그럼 케이블, 온 케이블, 이 케이블이 노란 게 이렇게 박태서 이렇게 찍으면 이게 안 찍히는 거야, 이게. 이렇게 케이블이 단단해. 자, 그러면 여기도 지금 안 찍히잖아, 이거. 어? 검전기로. 그러니까 아까 거 다시 확인해 봐야지. 배관을 살 해서 글씨, 후라시 비치면서 글씨가 써져 있나 봐. 어, 아니, 그냥 글씨 없잖아, 아예.
글씨는 없어요.
어?
이거 아니네.
얇아, 얇아. 어?
이것도 얇고, 하나는 얇고.
어.
글자가 없나?
어.
이렇게 가벼울
아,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글자가 없잖아, 아예 글자가.
1m 안에, 1m에 한 번씩은 있어요.
아, 1m가 아니고 계속 붙어 있어.
이거 봐, 이거 봐. 근데 뭐 이렇게 가볍나, 그거?
어. 빵 한다, 이 새끼. 아니야, 케이블이 노출 안 돼, 노출 안 돼.
이 글자 하나도 없어.
어.
이거 아닌 모양이야, 뭐.
어, 글자 없어. 그건 그냥 관이야, 그냥 관.
없잖아.
그 통신 케이블 넣은 걸 수 있어. 저 위에 가서 통신도 열어보자. 에?
둘, 하나, 둘, 셋. 하나.
뭐야? 뭐야?
아유, 씨. 막 휘어불마.
아, 통신관은 틀려. 빨갛게 돼 있어서 아니야. 아이, 오케이, 오케이. 빨간 관 돼 있어. 이건 통신도 아니야. 나와봐. 어.
일단은 결론은 여기에서 노출 배관은 이 파란 거는 이 수도 배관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이에 까만 배관은 특고압 인입 케이블은 아니었다. 이게 우리가 어떻게 되면 요렇게 이 라인으로 같이 가니까 <laughs> 겁먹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특고압 케이블에 대해서 한번 같이 민원을 보면서 공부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